와, 눈이 아주 펑펑 오는, 네, 설날 이브. 네, 와, 눈송이가 <laughs> 엄청 커요. 네, 눈송이가 엄청 크고, 와, 와우, 막 눈발이 지금 막 엄청나게 날리네요.
아빠, 나도 사진 찍을래.
와, 지금 뭐, 네, 이번 겨울에 가장 많이 온 것 같은데요, 거의. 와우, 어마어마합니다, 지금. 야, 이 눈 보세요. 와, 이거 뭐, 차가라. 아우, 우! <laughs> 어우, 차가워. 와, 눈송이가 시원하 봐봐. 눈송이가 엄청 커. 와, 이게 카메라에서 안 보일 텐데, 눈송이가 사이즈가 한 1cm 되는 것 같아요. 예, 예. 와, 막 하늘에 막 풀풀 날리네요. 와, 좋습니다. 보긴 좋은데 길은 너무나 미끄럽겠네요. 네, 오늘 좀 위험할 것 같습니다. 네, 운행하시는 분들, 예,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아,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와우.